이번 주 문화가 소식은 장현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다큐멘터리 영화로 관객들에게 감동을 안겼던 교회오빠가 다시 한번 책으로 찾아왔습니다. 교회오빠 이관희입니다. 책은 이관희, 오은주 부부의 실화를 담고 있습니다. 아내 오은주 씨가 출산 후 한 달도 되기 전에 남편 이관희 씨는 대장암 4기 판정을 받았고 3개월 만에 시어머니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오 씨도 혈액암 4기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견디기 힘든 고통 속에도 부부는 극단적 선택을 하기보다 서로를 더 사랑하며 또 신앙의 길을 걸으며 함께 투병 생활을 합니다. 결국 이 씨는 세상을 떠났지만 부부의 사랑과 신앙은 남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됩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는 숭고한 신앙과 함께 삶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책, 특히 영화에서 보여주지 못한 비하인드 스토리도 담겨 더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소외된 외국인들과 이웃의 엄마라 불리는 홀리네이션스 선교의 김상숙 권사가 겪은 사랑의 이야기들, 천국의 풍경이 되어주세요입니다. 책에는 저자 김권사가 한국 거주 외국인 노동자를 돕는 선교회인 홀리네이션스 선교회 활동을 통해 경험한 일들과 간증이 담겼습니다. 1부에서는 선교회의 사역 이야기를, 2부에서는 선교회를 섬기는 사람들과 선교회를 통해 도움을 받고 긍정적으로 변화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30년 넘게 외국인 노동자를 만나고 있는 김권사, 질병, 비자 문제, 숙식 문제, 자녀 교육 문제 등 다양한 문제들에 취약한 외국인 노동자들을 돕고 나아가 신앙인으로 세워가며 천국의 풍경을 그려가는 그녀의 모습이 소외된 자를 사랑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독립운동가로 활동했으며 명설교가로 유명했던 이용도 목사, 그의 신앙과 삶의 자세가 담긴 전집이 출간됐습니다. 이용도 목사 전집입니다. 전집 중 1권에는 이 목사의 편지 내용이 담겼으며 2권에는 일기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 목사 자료 수집에 독보적인 길을 걸었던 변종호 씨의 뒤를 이어 4, 5년 뒤 완간을 목표로 이용도 전집을 묶어내고 있는 정재현 씨. 이 목사의 신앙이 한국교회 성도들의 신앙 증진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한국어 문장을 아름답고 힘있게 구사하던 이 목사의 글에서 한국인의 뿌리에 담은 신앙을 엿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 선조들의 신앙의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그들이 가졌던 신앙적인 문제의식을 보여주고, 근데 더 중요하게 그게 오늘 우리의 문제의식과 맞닿아 있고 또 오늘 우리의 삶과 신앙에 뭔가 그 메시지와 격려와 영감과 이런 거를 던져주는 바가 있기 때문에 85년간 읽혀왔고 또 오늘에도 다시 또 출간될 필요성이 있지 않았나, 그래서 책을 찍게 됐습니다.
CTS 뉴스 장현수입니다.